하나 1문짤. 가복짤.
나이스.
하나 더 가복 하나 더. 스페셜포스.
몰라.
하기.
네. 바닥핀 내가 깎게 바닥핀.
내가 기계핀 까줄게. 나 바로 뒤야. 내 뒷사람 눈통 작업해줘.
눈통 짤.
나 후방에다 뒷녹박에 있다. 뒷녹박에 둘 있다.
기계 작업해놨어.
1문에 치치꽃.
바로.
중 미는 거 같은데?
나왔다. 나왔다.
확인.
마루에 있다.
중 밀렸다.
중 밀었다. 중 밀었다.
중 밀렸다.
나 중으로 간다.
나 눈으로. 내가 눈으로.
건복이랑 검정.
중온다, 중온다, 중온다.
시작이 형 같이 가자.
코너로, 코너. 검정 코너.
눈 적배에서 삥. 눈통 나오는 거 조심.
가자.
나이스. 건복에도 있었어요.
삥.
아, 저통.
반.
가자.
아, 이거 반.
날먹이 형 가자.
둘 더. 중 하나, 중 하나.
반짤.
중 하나, 중 하나.
중 하나.
야, ABC 반이다, ABC.
적통 하나.
나이스. 적통 짤.
아, 1문둘. 아, 중둘.
가복, 가복, 가복둘, 가복둘, 가복둘.
까비.
아, 하나인 줄 알고. 쏘리. 눈통에서 째고 있을 거야.
날멍이 골드 형님이구나.
아, 골드 형님.
옛날에.
아.
안녕하세요.
빨리 가자.
왜 눈에 익나 했다.
바닥공 둘이.
저 주린이에요 형님. 안녕하세요.
하나 짤, 하나 짤.
나이스.
뒷박 하나.
1문 반이다. 꽃불소.
뽕 온다.
아, 삥, 나 삥.
아, 뒤로 와.
건복에 핑 하나.
마루 쪽에 있을 거야 이거.
중 일단 못 내려간다 우리.
라데 하나, 라데 하나, 라데 하나.
빙 먹었어.
네.
중.
바로.
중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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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둘.
개피. 나이스.
좋댔다.
짤, 짤, 짤.
좋댔다, 좋댔다, 씨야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쌤 문제 하나.
중 밀렸다, 중울배 밀렸다.
검들, 검들, 검들.
쌤 때, 쌤 때, 쌤
잡았다.
나이스.
야, 이거 반이야, 이거 반이야.
잡았어.
쌤 때 있던 거 잡은 거야?
건복 누구야, 건복.
이거 우리예요.
저기야 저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경민이 형이에요? 아, 오랜만이네요.
눈통이요.
거의 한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은데.
또. 아, 반샷. 아, 꽃불소 반샷.
예전에 T1 맞죠? 경민이 형.
꽃불소 반.
맞는 것 같은데?
뭐야. 눈통.
마로 있다, 마로. 마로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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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, 역시.
이거
아, 형 오랜만이에요.
마로에서 포.
건복은 잡았어요.
마로, 바로, 바로. 바닥빙 나오는데 이거?
요즘에도 보이는 것 같은데?
마로 하나, 박스 하나, 박스 둘, 박스 둘.
엔트리 클랜?
마로
형 아니에요? 나이스.
잡았다.
마로, 바로, 바로, 바로. 뒷박, 뒷박, 뒷박. 뒷박 있다잉.
아, 중핑 이걸 왜 먹냐?
나이스.
나이스.
그쵸, 형 아닌 것 같더라.
눈성 한번 따보실래요?
쌤때.
야, 저 뭐 저기 있냐? 쌤때 하나, 문디 하나.
나이스.
문디 하나
하나 더 있다. 야 뭐야.
건복 하나, 쌤 하나, 건복 하나, 쌤 하나. 건복, 건복, 건복. 건물배 조심.
우리 죽은 게 아니었고.
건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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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복. 건물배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 중 이거 눈통 간다 그냥 계속.
아, 나 출발 느렸다.
아, 출통이 나보다 더.
담배불 붙였다. 담배불 붙였어.
출턴을 왜 한 거야?
나이스.
길게 빙 하나. 길게 빙 하나.
눈 안 보여?
뭐 하나. 일문 하나.
눈통핑.
길게 빙 하나.
앞에서 삥 와요.
가보.
나 빙, 나 빙.
가보 빙 하나.
가자, 가보 가자. 폭으로 밀어줄게. 와봐.
눈통
가자.
먹고 있다. 중 먹고 있다.
뭉쳐 뭉쳐. 간다. 폭 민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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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빠 할게. 가자 가자 가자. 가자 가자. 건복짤.
건복
땡 가자 땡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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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멈추지 마. 가자 가자 가자.
울베 가자 울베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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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 어디고?
이것도 검은 번호는 있는데?
거물배 조심.
아니
눈울배 아니야? 눈울배?
미션 완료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숨었나 보다.
저 사람 눈 보는 사람.
요 안녕하세요.
그래 아까는 보고 있었는데.
너? 마우스.
저 ABC 초콜릿 어디고 저거?
빨리 아니 눈 작업하고 빨리 빼나보다.
뒷박 뒷박.
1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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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1문 하나. 중 밀 것 같아 이거.
뽑기 길이?
야, 건복에 빙 두 개, 건복에 빙 두 개.
네. 와.
빙빙빙 눈통빙.
나 중 밀렸다 이거.
나도 빙 먹었어.
눈통빙.
네네.
눈통 조심해야 된다.
야, 중 가자.
삥 두 개 있어요.
야, 건복자.
예.
중 가자 중.
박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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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
건복새 건복새.
건복 셋이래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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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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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 뭐야 저통 하나.
잠시만 잠시만.
이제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.
하나 더 반, 둘 반.
하나 올라가
1문 소리.
문디 올라가 있다 이거. 하나.
1문 깔짝.
세 명인데 이거?
건물배 하나, 건물배 하나, 건물배 하나.
야, 울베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삥 온다 삥 온다 삥 온다.
울베짤 울베짤.
검사.
1문 눈통 눈통 같다.
아, 스나.
가복 하나. 1문 짤. 가복 짤.
나이스.
하나 더 가복 하나 더. 스페셜 포.
아.
나이스.
얘 축구스나였는데?
얘도 반이야. 얘도 다리 반. 얘도 다리 반.
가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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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복.
나이스.
나이스.
수익이.
지렸고.
떠나요.
그럼 이제 못 가겠어요.
가자 가자 가보자.
떠나요 혼자서.
천천히 가, 천천히. 그래, 우린 딴 데 다 진입하면 그때 가도 된다.
눈통 짤.
나이스.
뒷박 눈 뒷박.
먼저 안 가도 된다.
1문 하나 1문 치치꽃.
탱그만 탱그만 탱그만.
마루로 왔어 마루로. 하나 있었어 하나.
우리 눈통.
우리는 검토만 묶어두면 된다.
중 없다 중 없다.
라저댓.
저통 저통.
건복의 포 건복의 포.
건복이 포.
건복에 빙 하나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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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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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검자 박스, 검자 박스.
아, 타이밍 봐.
야, 이문 짤. 오, 큰일 났다.
가자 가자 이 가쁘네.
가야지 가야지.
뒷박에다가 폭 바로 까봐 질릴 것 같은데 저거?
눈통 저 사람이 계속 싸워줘.
이리라 저리라지? 오케이, 형 말대로 한번 해봄.
중 민다 이거. 중 민다. 눈통 조심해. 눈통 조심해. 눈통.
개피됐어 개피됐어.
눈통 조심.
야 가자, 적배 가라. 힘 까줄게. 오, 바로
빙 하나, 길게 빙 하나, 건복 빙 하나.
이발 이발 나이스.
아, 나 필, 나 필.
아, 개장수 형님.
중울배 중 밀었다. 중 밀었다.
감사합니다 형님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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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거 짤.
나이스.
나이다 나이다.
박스. 나 탄 없어.
아, 내가 죽었어. 아이씨.
중 하나 더. 중짤.
건복.
나이스 수이가.
건물배 갔어. 갔어 울배.
아, 씨.
울배 먹게.
맞네.
거물이에요.
반샷 반샷. 이게 반나네. 저게 반나버리네. 어이가 없죠.
개장수 형님 감사합니다.
1문 나갑니다.
오케이, 중 쏩니다. 중 하나 짤. 개피.
왼쪽
하나 개피야. 하나 개피야.
눈통 빠르다. 눈통 빠르다.
눈통 반. 눈통 반.
검은다 검은다 검은다. 검 지웠다. 모른다 그냥.
나이스.
하나 더 있을 듯?
어, 있다 형. 적배 있다. 가자. 뭐해 거기서.
눈.
어?
눈 반, 눈 반. 눈 반, 눈 반. 반짤. 울배주.
적배.
나이스.
개피.
내 거다.
사족골 있다 사족골.
아, 중. 아, 중, 쌤, 쌤, 쌤. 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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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 중. 눈통 앞에, 눈통 앞에.
눈통.
나이스.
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? 이거 어디서 왔냐?
검에서 온 거야, 검에서.
나이스.
검에서? 나이스.
나이스. 아, 네, 저 ETC, 저 EC2 써요.
1문 다시 나가요.
EC2가 좋은 마우스입니다.
그러게, 나도 EC2 쓰니까 총 잘 맞노. 중 하나 개피.
오, 준호 오랜만이네.
없었음. 안 보였음 이거.
나이스, 우리 형. 가자, 가자, 가자. 가보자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적배 쪽.
검 하나, 검 하나, 검 하나, 검 하나, 검 하나.
이제 온다. 박스, 박스.
검적 하나, 검적 하나.
눈 반, 눈 반. 아, 이거 반. 반이야.
눈 박스도 양념. 코너랑 박스. 박스 양만이.
파이팅.
하나 더, 박스 하나 더.
전진.
눈통, 눈통 앞에. 눈울배 쪽.
나이스.
눈통 하나 들어갔어요.
준호 오랜만이고. 그래.
골드 형의 패션은 몇 년째 바뀌지가 않네.
오.
아, 얘
이거 양념인데?
쌤 안 먹었다 이거.
G3A3인가 이거 그건데.
뒤에 왔다. 아, 까비.
까비.
까비 까비 까비.
오, 매서운데?
깨비 깨비.
이름은 다시.
오케이, 중 개피 왼쪽 거 무조건 쳐준다. 지학이 형.
어.
추천 좋고.
개피. 아, 진짜 잘 먹는다.
땅이 뺏어 먹어야지.
진짜 잘 먹는다. 맞춰주면 그냥 바로 먹어본다 그냥.
아이씨.
개피. 아,
이런.
네, 저는 그냥 20초예요.
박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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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.
돌 눈송, 아, 눈울배 하나 가요.
게장수 형님.
눈새, 눈새.
있는 것 같은데 이거?
아,
가자, 지학이 형 가자.
눈통 앞에.
가자, 가자, 가자.
눈 셋이사. 눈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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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통. 중 먹어줄래 형?
이거 하나 검성인데?
욕하지 마라고.
중 하나, 중 하나, 중 하나, 중 하나.
오케이, 빼 빼 빼 빼.
얘 어딘지 모르.
올배! 아, 올배 올배 올배. Oh my god.
아.